네, 오늘 이 현장을 더 빛내줄 분이 저희를 기다리고 계시는데요. 이분이 별명 부자인데 빛땡땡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계시대요. 아, 호응이 엄청나네요. 빛희재 김희재 씨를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.
안녕하세요, 김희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, 희재 씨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우리 희재 씨가 부산하고 또 각별한 인연이 있다고 하시던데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?
네. 제가 군 생활을 부산에서 했었거든요. 제가 한때는 용호동의 스타라고 불렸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해군 작전사령부에서 복무를 했는데 그때 제가 부산을 너무 사랑하게 됐어요.
그렇군요.
그래서 부산이랑 좀 뜻깊은 인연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굉장히 설레셨겠어요.
너무 설렜어요.
네. 그 외출 나가거나 할 때 꼭 먹는 부산 음식 있으실까요? 이건 꼭 드시고 가라, 뭐 이렇게 추천해 주실 게 있으시다면요?
사실 군인이었잖아요.
네.
가장 만만했던 거는 돼지국밥이었습니다. 부산 오면 꼭 돼지국밥 먹었고요.
네.
그리고 저는 사실 낙곱새를 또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낙곱새, 씨앗호떡 이런 것도 먹어줘야죠.
아, 네. 여기 본점 있잖아요.
네.
네, 저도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국밥 맛있어요. 그죠, 여러분?
네.
네. 자, 김희재 씨 이제 몇 분 남았죠? 한 20여 분? 25분 정도? 30분? 네, 30분 지나면 2024년이 됩니다.
네.
이제 올 한 해 힘드셨던 분들 응원하기 위해서 희재 씨가 전하는 응원의 메시지가 있을까요?
23년도에 물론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던 분들도 또 계시겠지만 또 힘들고 조금 어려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24년이 되면 꼭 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더 기운차고 활기찬 한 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가수들도 더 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릴 테니까요. 꼭 힘내시고 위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우리 희재 씨가 여러분을 응원하는 그 마음 담아서 희재 씨의 특별한 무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 나는 남자다. 감사합니다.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두 번째 노래 옆집 누나 들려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즐거우시죠? 이어서 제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요. 다음 노래는 제 노래 중에 풍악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 이 노래 함께 즐겨주셔야 되는데요. 다 같이 손 한번 높이 올려보세요. 자, 팔을 흔들면서 헤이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제가 먼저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이렇게 하시면 돼요, 여러분. 자, 연습해볼게요. 쿵짜라짜짜짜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쿵짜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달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. 헤이 준비 쿵짜라짜짜 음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. 한 번 더 쿵짜라짜짜 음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쿵짜 쿵짜자. 앵콜이에요. 마지막으로 화끈하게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. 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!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 저 어디 안 가요. 그러니까 이따 또 다시 올 거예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